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십 주기를 맞아서 청주 추모비를 전 대통령 별장인 청남대로 옮기자는 목소리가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아, 추모비는 보수단체 등에 막혀서 여기저기 떠돌다가 한 미술공방에 팔 년째 머물고 있는데요. 어디로 가야 맞는 걸까요? 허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청주시 문의면의 한 미술공방 조각공원, 노무현 전 대통령의 추모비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못다 이룬 꿈을 우리가 이루겠다는 문구. 이천구 년 서거 당시 사십구 재를 앞두고 뜻을 함께한 청주 시민들이 성금을 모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허가 없인 안 된다는 청주시와 보수단체가 끝내 막은 청주 도심 설치, 성당 마당과 내수의 한 농촌 창고를 거쳐 팔 년 전 여기까지 흘러왔습니다.
아, 그때는 이제 포장도 벗기지도 않고 여기서도 이제 한 구석에 이렇게 모시고 있다가 그래도 비교적 좋다는 곳으로 이제 모셔놓고 그동안 있었던 거죠.
서거 십 주기를 맞아 이 추모비를 청남대로 옮기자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과거 대통령 별장이자 권위의 상징이었지만 노 전 대통령이 충북도민에게 돌려준 만큼 최적지라는 겁니다.
이제는 이념을 넘어서 역, 우리의 역사를 바로 기억하고 배우는 성숙함이 필요한 때입니다.
청남대로 옮기자는 주장은 이시종 충북지사 취임 이후 지난 이천십일 년에도 나왔지만 충청북도는 대통령 유물이 아니란 이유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공방 촌장은 우려하고 있습니다.
또 나중에 가서 또 정권이 또 확 또 바뀌어가지고 뭐 누군가가 저거 치워 하면은 또 그때 가서 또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아무래도 노무현 대통령 그 추모비는 여기가 인연이 아닌가.
청주에서 여기저기 떠돈다는 소문에 봉화마을로 광주로 옮겨가겠다는 권유를 받아도 시민들의 기억에선 멀어져도 끝내 청주 한켠을 지킨 추모비. 제자리가 어디인지 청주 시민들에게 다시 묻고 있습니다. MBC 뉴스 허지희입니다.